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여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아멘. 성도님들, 오늘 말씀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말씀의 예외로 삼지 말아라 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수령과 두령과 지도자들, 장로와 너희 지도자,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 다 이런 표현들은 대표성이 있는 것들이죠. 대표성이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이 좀 느껴지죠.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할 때는 빠지고 싶어요. 난 연약하다라는 말 때문에. 나는 아직 믿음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라면서 빠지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평안과 은총을 얘기할 때는 또 그 자리에 1등으로 서고 싶어요. 1등으로 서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언약에 참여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는 연약하다는 미명하에 빠지고 싶고, 또 복과 은혜를 받고 싶을 때는 또 제일 먼저 가고 싶고, 이것이 모두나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본성입니다. 본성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경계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심리 속에 우상이 젖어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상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어떤 신상에게 절을 하는 것, 그건 당연히 포함되는 거죠. 왜냐하면 거기까지 가서 절을 할 정도면 그의 마음이 이미 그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가서 할 정도면 마음이 그렇게 가지 않고서 할 수가 없죠. 가서 절하는 건 당연히 그 마음이 드러난 것이지만 신상에 절하지 않아도 마음에 우상이 있을 수 있죠. 나를 붙들고 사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의 본업은 예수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가지는 첫 번째 직업입니다. 직업으로 따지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직업이 이제 우리 성도님들 일하시는 비즈니스, 다니시는 직장, 그게 두 번째 직업이에요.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두 개의 직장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직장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확 바뀌지 않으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발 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일 생기면 목사님이 해야지, 교회가 해야지, 나는 아직 그런 것은 아니야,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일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는데 모든 세대, 이제는 지도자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다 이 언약 안에 참여해라, 참여해라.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한 카테고리 안에 다 들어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이 나는 약해라고 하는 말 속에 함정이 참 많습니다.
어쩔 때는 믿음이 없는데 연약하다고 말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이 없는데 연약하다. 연약하다고 해버리면 이미 나는 믿음이 있는 자니까. 그런데 참 그 말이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참여하기를 결정한 사람들이고 또 그 안에서 살아가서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해서 그 복을 받아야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는 은혜와 축복이, 은혜와 평강이 성경에 이렇게 여러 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또 그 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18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마음이 우상을 향해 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19절에 근데 그 심리를 이렇게 표현하죠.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는 걸 알면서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선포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쓰는 게 이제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은혜의 하나님 맞는데 참 조심히 써야 될 부분이 많아요. 교만하지 말고 내 마음을 여러분 중심에 두지 말고 내 이름을 중심에 두지 말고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삶으로 여러분 부단하게 달려가야 할 것이 신앙이지, 어떤 형태로든 내가 주인 되어 내 이름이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걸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우상을 향해 가 있는데 심중에 복을 빈단 말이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다른 사람은 다 멸망할지라도, 여기서 19절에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그 말은 모든 것이 멸망한다는 뜻이에요. 다른 사람은 다 저주를 받을지라도 나는 복을 받을 거야. 그렇게 스스로 얘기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은 성경에서 길로 표현합니다. 길은요, 걸어가는 거예요. 안 걸어가고 저기 길이 있어 그렇게 얘기해봤자 백날 소용없습니다. 길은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은요, 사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매우 간단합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이 되어 살아갔던 삶에서 하나님의 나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삶이에요. 내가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예수님의 부활과 내가 함께 부활해서 사는 거예요. 이 원칙에서 누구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내가 죄에 대하여 종노릇하던 것 죽고 의에 대하여 새롭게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핵심이고 언약의 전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목회자로 50년, 60년 살고 교회를 몇만 명 키웠다고 하나님이 이 언약에서 빼주시겠어요? 너는 태어날 때부터 상처가 많으니, 너는 태어날 때부터 억울한 삶을 참 많이 살았으니 이제 좀 커서 그래, 네 마음대로 살아라. 그러겠어요? 아니에요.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도 누구도 스스로가 죽고 하나님이 주인인 인생의 그 믿음의 언약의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축복도 없습니다. 여러분, 좀 말씀이 무겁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은 다른 사람에게 적용할 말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할 말입니다. 왜냐하면요, 늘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이 실수하면 아, 무슨 이유가 있겠지. 정말 열심히 잘하다가 아, 실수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형편을 우리는 모르니까. 근데 적어도 우리 자신에게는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형편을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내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내가 교만할 수밖에 없고, 내가 분노할 수밖에 없고, 이런 이유들을 내가 너무 잘 알거든요. 내 인생에서는. 여러분, 내 형편을 너무 잘 아니까 여러분 모든 것이 합리화될 수 있어요. 내가 예배 안 드리는 것도 다 이유가 있고, 내가 기도 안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고, 내가 참여 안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고, 이유가 다 있어요. 내 형편은 다 이해가 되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는 여러분 이해하시고 관용하시고요. 다른 사람이 언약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신다 할지라도 축복하세요. 그때 쓰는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왜요? 다 그분들 연약해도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워가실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열심으로 아브라함을 세워가신 것처럼 다 세워가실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선포하시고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근데 여러분, 나에 대해서는 좀 더 엄격한 잣대를 집어넣어야 돼요. 오늘 말씀 같은 거. 정말 내 마음이 우상을 향해 가 있지는 않나. 이건 내가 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이런 말씀 보면서 내가 정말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의를 쫓는 길 가고 있는지. 나는 원래 성격이 이래. 나는 원래 이렇게 태어났어. 나는 안 바뀌어. 그러면 복음 없는 거죠.
그걸 아파하고 쓰라려하고 그 부분을 부둥키 않고 금식이 필요하면 금식하고 그 부분이 꺾여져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수 있고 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내가 같이 죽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살아가는 그 죄에 대하여 우리는 죽은 자가 되는 것. 성경에 안 좋은 표현들 많잖아요. 죄의 열매들, 분노하고 음란하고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악에 대한 표현들이 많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죽었고 하나님의 의의 열매에 대해서는 우리가 산자로 여러분 부단하게 우리를 그 약속과 그 믿음의 길로 몰아붙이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은 몰아붙이지 마시고요. 우리 스스로에게 그 말씀을 몰아붙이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듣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이 누군가 들어야 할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는 제가 들어야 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인 것을 믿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이 복음의 길, 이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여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